안녕하세요, 지지입니다.
지주.
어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공인중개사 시험 당일 꼭 지켜야 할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미리 시험장 가기. 30분 전에 가야지 해가지고 뭐 한 15분 전에 도착한 다음에 고사장 찾아 삼만리 하시지 마시고 최소한 1시간 전, 늦어도 50분 전에는 꼭 도착해주세요. 저는 대학교에서 시험 봤지만 다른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시험 보시는 분들도 중학교 옆에 고등학교가 있어서 중학교에서 시험 봐야 되는데 고등학교로 잘못 가거나 이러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이쪽 시험장에 고사장이 모여 있어서 화장실에 사람이 굉장히 붐빌 수가 있어요. 위층에도 화장실이 하나 더 있다고를 체크를 한다면 쉬는 시간에 나는 위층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두 번째, 시간 계산. 시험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해요. 짧아요. 거의 한 문제당 1분을 넘지 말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시험 부족해서 뒷문제 다 찍게 돼요. 풀 문제, 안 풀 문제 빠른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공인중개사 학개론의 계산 문제 같은 거 평균적으로 8개에서 9개 정도가 나온다고 알고 있는데 계산 문제를 거의 맨 마지막에 푼다고 생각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인중개사 시험에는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다음 중 틀린 것을 고르시오 라고 극단적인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와요. 이 다섯 지문 다 읽으려고 하면 시험 시간이 부족해요. 내가 100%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이 지나가네. 내가 100% 확신할 수 있는 지문이 2번에 나왔다면 뒤에 3, 4, 5번 보지 마시고 2번 체크하고 빨리 다음 문제로 넘어갈 수 있게. 우리 1차 민법이랑 공인중개사 학개론으로 예시를 들면은 시험 시간은 100분, 민법 40문제, 학개론 40문제, 그러면 총 80문제를 80분 내에 푸셔야 됩니다. 뒤에 있는 10분은 내가 제쳐놓은, 예를 들어 계산 문제를 그때 푸시는 겁니다. 그러면 80분과 10분, 총 90분이 지났고 마지막 10분이 남았어요. 진짜 못해도 최소한 20분은 절대 건들지 마시고 무조건 마킹 하셔야 돼요. 이 마킹만 해도 10분이 꽤 빠듯합니다. 우리 80문제 다 체크하고 OMR 카드를 교체하거나 수정하거나 이렇게 하실 때에는 시간이 굉장히 없어요. 풀던 문제도 그냥 멈춰버리고 마킹 하시면서 중간에라도 찍으셔야 됩니다. 국가공인 시험들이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특정 번호로 찍을 수 없게 정답들이 골고루 배치가 되어 있대요. 이미 내가 풀어봤을 때 1, 2, 3번이 대체로 충분하게 나왔고 4, 5번의 개수가 좀 부족한 것 같아. 그럼 찍더라도 4, 5번 중에 찍으시면 조금 더 확률이 높아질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꼭 지켜야 할 세 번째, 쉬는 시간에 멘탈 잡기. 내가 1, 2차 동차로 봐야 되는데 아니면 2차 이제 1교시 지났는데 멘탈 터져서 2차 2교시를 다 놓아버린다? 꽈락 나오게? 그 전 교시 잊고 다음 교시 공부를 해야 돼요. 또한 화장실 호화예요. 진짜 화장실 기다리는 것만 해도 시간 다 가서 우리가 공부하고 복습할 시간이 없을 거예요. 그럼 차라리 미리 우리가 찾아놨던 다른 층의 화장실을 가보시는 것도 괜찮고, 거의 쉬는 시간이 끝나갔을 때 사람들이 화장실에서 많이 빠진 것 같다 했을 때 그때 화장실을 가실 수 있도록 움직여주세요. 자, 그럼 우리 시험 시간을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검토를 해볼게요. 고사실에 9시까지 입실을 하셔야 됩니다. 1분이라도 늦으면 시험장에 못 들어가게 교문 그리고 교실 자체를 문을 닫아버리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 여유롭게 8시대에는 도착할 수 있도록 꼭 유의해 주시고요. 30분 동안은 시험에 대한 설명을 하실 거예요. OMR 카드 이렇게 하시고 이번에는 표시 이렇게 하시고 우리 시험장은 뭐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겠죠? 9시 30분부터 시험이 시작인데 OMR 카드를 먼저 배포를 하신 다음에 시험지를 배포를 하실 거예요. 그 가운데 있는 종이가 통으로 빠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일은 없어야겠지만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장수가 다 있는지. 그럼 9시 30분부터 시작을 했으니 40분 동안, 그러니까 10시 10분 동안은 한 과목, 저 같은 경우에는 민법을 풀었어요. 그 다음 이어서 10시 50분까지 남은 40분 동안 학개론을 풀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뒤에 있는 10분으로는 내가 안 풀고 넘어간 계산 문제나 둘 중에 헷갈려하는 문제들을 다시 되돌아봤고요. 남은 마지막 10분은 무조건 마킹. 11시 10분, 우리 시험시간 1차 끝난 그 다음부터 12시 20분, 약 1시간 10분 동안 점심시간이 있어요. 나갔다 와서 밥 먹기에 어렵다고 했으니 내가 싸온 간식 혹은 간편식 같은 거 섭취하실 수 있게 준비해 주시고요. 이때 멘탈 많이 나가실 거예요. 다른 사람들 1차를 망했다, 나 2차 봐야 되는데 그냥 나가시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휘둘리지 않게 나는 내 거 하셔야 돼요. 점심을 먹고 1시부터 2시 40분까지 총 100분 공인중개사법, 공법 시험을 보는데 1시 40분까지 공인중개사법 한 과목을 풀고요. 2시 20분까지 공법을 풉니다. 또 똑같이 10분 동안 내가 넘겨놨던 문제 찍기도 하고 풀기도 하시고요. 최종 마지막 10분 마킹하셔야 돼요. 2차 2교시는 공시세법이에요. 공시법이 24문제, 세법이 16문제, 총 50분이에요. 문제 풀고 나면 한 30분? 많아야 30분 정도 지나 있을 거예요. 그럼 동일하게 제쳐놓던 문제 또 똑같이 10분 동안 보시고 마지막 10분 마킹. 자, 2차 시험까지 끝났어요. 1차만 보신 분들도 계시고 2차만 보신 분들도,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1차, 2차 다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차들이 굉장히 <laughs> 막혀 있어요. 주차 전쟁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를 탈출하는 것도 1시간 넘게 걸립니다. 그러면 1차는 이미 가답안이 나와 있을 거예요. 거의 집 도착하니까 뭐 5시 반 정도 됐었던 것 같고 1시간 걸려서 집에 왔고 6시에 2차랑 같이 1차, 2차를 같이 채점해보시면 됩니다.
지주.
미리 시험장 가시고 시험 시간 계산 잘 하시고 쉬는 시간에 멘탈 잘 붙잡으셔야 된다. 이 세 가지 잘 지켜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많이 떨리고 걱정되는 시험이지만 그동안 공부했던 거 날리지 않고 멘탈도 잘 잡으신 다음에 좋은 컨디션으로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같이 좋은 결과 기원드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험 잘 보세요. 화이팅! 제가 빠르면 내일, 늦으면 내일 모레 영상 또 하나 올릴게요. 안녕! 화이팅! 뿅!